그다음 문제 삼 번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부동산 가격 형성의 일반 요인은 자연적, 사회적, 경제적, 행정적 요인을 구분할 수가 있다. 자사경향. 부동산 가격 형성의 행정적 요인, 여기서는 이제 행정적 요인을 보는 거죠. 요인 중 부동산 거래 규제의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고 거래 규제가 감정평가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하시오. 야, 부동산 거래 규제. 예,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러한 거래 규제가 행정적 요인에 에, 대해서 좀 설명을 해달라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감정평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 하는 건데, 우선 부동산 거래 규제의 내용을 먼저 적어야 되겠죠. 그래서 어, 로마자 일 번의 서론을 무조건 쓸 거고, 이 번에 가서 부동산 거래 규제의 내용에 예, 내용을 잡습니다. 로마자 이 번 부동산 거래 규제의 내용 해서 일, 이제 아랍의 숫자 일 번에 부동산 거래 규제의 의의를 먼저 적어주겠죠. 거래 규제가 처음 나오니까 의의를 적어주고, 두 번째 부동산 거래 규제의 내용, 내용에 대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적어줍니다. 그래서 이제 부동산 거래는 원래 이제 취득, 취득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예, 취득하고, 예, 보유, 처분. 보유는 이제 뭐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. 그럼 취득 시 거래 규제, 보유 시 거래 규제, 처분 시 거래 규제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우리가 목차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좀 더 추가한다면 거래 정보, 거래 정보가 또 굉장히 중요하니까 거래, 거래 정보에 대한 규제. 예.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추가를 한다면 투기 억제, 억제를 위해서 정부가 특별한 어, 규제법을 만드니까 이렇게 해서 한 다섯 개 정도 목차를 잡아가지고 어, 쓰면 되겠죠. 그래서 어, 아랍의 숫자 일 번의 거래 규제의 의의, 이 번에 부동산 거래 규제의 내용 해가지고 소목차로 토지 취득을 제한하는 규제, 그 다음에 토지 보유 및 처분을 제한하는 제도, 그 다음에 거래정보 등을 관리하는 제도, 그 다음 투기 억제를 제한하기 위한 제도, 이렇게 해서 내용 목차를 잡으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거래 규제가 감정평가에 미치는 영향인데 그걸 로마자 삼 번을 잡아가지고